여러분, 혹시 90년대 드라마 보고 또 보고 기억하세요? 정말 많은 분들한테는 추억의 드라마일 텐데 만약에 이 드라마가 오늘날 우리 사회를 아주 날카롭게 들여다보는 렌즈가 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독특한 시각을 담은 에세이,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우리 다 같이 1998년으로 시간 여행을 좀 떠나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에세이의 모든 이야기가 바로 거기, 그 시대적 배경에서 시작되거든요. 1998년. 정말 대한민국 전체가 IMF 외환위기로 너무나 힘들었던 시절이죠. 바로 그때 정말 신기하게도 매일 저녁 온 가족을 TV 앞으로 딱 불러 모았던 드라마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보고 또 보고입니다. 와, 이게 무려 273부작이었어요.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방영되면서 그야말로 당시 사람들의 삶의 일부가 됐던 거죠.
이 에세이에 따르면요, 보고 또 보고는 그냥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정말 나라 전체가 위기였잖아요. 그 속에서 이 드라마가 지친 사람들 마음을 뭐랄까 따뜻하게 감싸주는 그런 사회적 안전망 같은 역할을 했다는 거죠. 정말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와서 받는 그런 작지만 소중한 위안이랄까요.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죠? 아니, 이렇게 따뜻한 가족 드라마가 어떻게 그렇게 날카로운 사회 비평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걸까요? 도대체 이 두 사이에 무슨 연결고리가 있는 걸까요? 바로 이 지점부터 이 에세이가 본격적으로 흥미로워집니다.
이 글의 저자는요, 드라마 제목인 보고 또 보고에서 아주 강력한 은유, 어떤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이게 그냥 보고 또 본다는 단순한 뜻이 아니라 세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의 철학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과연 무슨 의미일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
저자는 이렇게 말해요. 보고 또 본다는 게 그냥 눈으로 여러 번 쳐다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겉으로 보이는 현상, 그러니까 껍데기에 속지 않는 거예요. 그 안에 숨어있는 진짜 본질, 바로 그 알맹이를 찾아내기 위해서 마음의 눈으로 끈질기게 그리고 깊게 파고드는 것. 이게 바로 보고 또 보는 것의 진짜 의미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저자는 바로 이 보고 또 보는 관점을 하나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이 도구를 가지고 현대사회의 한 부분을 아주 날카롭게 비판하기 시작하는데요. 에세이에서는 이들을 매국무리라고까지 부르면서 특정 집단을 정조준하고 있어요. 저자가 주장하는 이들의 행동 방식은 이렇습니다. 우선 뭔가 건설적으로 해보려는 의지를 꺾어버리고 이성적인 생각 자체를 못하게 만든대요. 그리고 상대방이 이뤄낸 큰 성과들은 일부러 무시하고요. 반면에 정말 사소한 흠집 하나를 가지고는 마치 완벽해야 한다는 듯이 비현실적인 잣대를 들이미는 거죠.
저자는 바로 이런 식의 선동이 결국 우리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국가 전체를 위기로 몰아넣는다고 아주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그 이중잣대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상대방이 이뤄낸 거대한 업적이 있잖아요. 그건 그냥 싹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생긴 말 그대로 티끌만한 부작용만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면서 전체를 깎아내린다는 거죠. 진짜 중요한 알맹이는 싹 지워버리고 아주 작은 흠집만 계속해서 확대하는 그런 방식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 에세이는 한 걸음 더 나아가요. 이 모든 행동들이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명확한 3단계 전략에 따라 체계적으로 움직인다고 주장하는데요. 그들이 사용한다는 소위 분열의 전략, 그 3단계가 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저자가 분석한 3단계 전략은 이렇습니다. 자, 첫 번째는 과거. 과거를 파고 또 파서 어떻게든 흠집을 찾아내고요. 두 번째는 현재. 자신들 편의 잘못은 덮고 또 덮어서 철저하게 감춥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미래죠. 이런 행동들을 반복하면서 결국 국가의 미래를 묻고 또 묻어서 함정에 빠뜨린다는 겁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전부 관통하는 정말 파괴적인 패턴이라고 지적하는 거죠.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전략까지 쓰는 걸까요? 그 동기가 뭘까요? 저자는 그 이유가 아주 명확하고 노골적이라고 분석합니다. 바로 권력을 잡고 돈을 벌고 궁극적으로는 이 나라를 자기들 마음대로 주무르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정말 날카로운 비판을 계속 이어가던 에세이가요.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의외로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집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 가진 저력, 그 놀라운 회복 탄력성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는 거죠.
약 80년. 저자는 이 숫자 하나를 딱 던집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걸어온 그야말로 기적 같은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건국하고 나서 불과 80년 만에 정말 말 그대로 중력을 거스르는 것처럼 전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발전을 이뤄냈잖아요. 바로 그 사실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는 거죠.
그런데 저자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져요. 경제적으로나 외형적으로는 이렇게 중력을 이겨내고 선진국이 되었는데 과연 우리의 정신은 어떠냐는 거죠. 안타깝게도 우리의 집단적인 정신은 여전히 과거의 낡은 관성, 그러니까 그 정신적인 중력에 꽉 묶여 있는 건 아니냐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신적인 중력을 이겨낼 방법은 뭘까요? 해법이 있긴 할까요?
저자는 아주 아름다운 비유로 그 답을 제시합니다. 바로 한가위 보름달처럼 둥글둥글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보고 또 보는 것. 어떤 한쪽에 치우친 편협한 시각이 아니라 모든 걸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이 둥근 마음, 이 포용적인 태도, 이것만이 유일한 해독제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자는 확신에 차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렇게 보름달처럼 넓은 관점을 가질 수만 있다면 사회를 계속해서 쪼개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은 결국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사라질 거라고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과거에도 수많은 위기를 이겨낸 저력이 있는 나라니까요. 그 놀라운 회복 탄력성은 이미 우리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 이런 희망적인 메시지로 에세이는 끝을 맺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에세이는 결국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남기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안에서 꼭 필요한 건설적인 비판과 모든 걸 무너뜨리고 마는 파괴적인 분열. 우리는 이 둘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그 둘 사이의 경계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